어, 이사야 삼십 장 팔 절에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어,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했습니다. 여러분, 어, 저는 이 말씀에 순종해서 책을 썼는데 어, 스물아홉 살 때에 처음으로 책을 써서 그 책이 수십만 권이 팔렸습니다. 전국과 세계에 브라질, 독일, 캐나다 다 그 책이 퍼졌고 서점에서 그 책을 사서 읽고 저에게 연락이 오고 찾아오고 또 부흥회와 세미나의 주 강사로 초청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오늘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 책쓰기로 선교하라는 책입니다. 제가 쓴 책인데 복음을 담은 책 선교사를 파송하라. 마지막 추수를 위한 전략이다 라고 되어 있고, 당신이 쓴 책은 천년 동안 남고 가문의 영광입니다. 책은 당신의 분신이 되어 당신 대신 전국과 세계를 다니며 전도하고 선교하고 상담하고 가르치고 제자 삼고 수많은 인생을 바꿉니다. 책 전도와 책 선교가 가장 긴급하고 중대한 일입니다. 책을 한 권 써내는 것은 당신 대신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 수천 명을 파송하는 것과 같습니다. 당신도 책을 써내세요. 책 선교사를 파송하세요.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저는 스물아홉 살 때 책을 처음으로 썼는데 그때 책을 쓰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책을 쓰려고 애를 썼습니다. 하지만 그 공책에 끌적거렸을 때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찍고 버리고 하다가 포기했습니다. 그런데 주님은 계속 책을, 책을 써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컴퓨터를 한 대 사서 자판을 두드리기 시작했고 한 달 만에 이백 쪽이 넘는 두꺼운 책이 나온 것입니다. 그 책이 수십만 권이 팔렸습니다. 저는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하고 책을 써야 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휴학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한 달 동안 밤을 새워가며 책을 썼던 것입니다. 저는 무명의 한 청년이었습니다. 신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에 입학만 하고 대학원을 졸업한 것도 아니고 또 목사가 된 것도 아니고 대형교회를 세운 것도 아니고 큰 빌딩을 지어 올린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유명 인사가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주님은 왜 저에게 책을 쓰라고 했을까요? 어, 업적을 담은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삶을 담은 책을 쓰라는 것입니다.
백이십삼 층 롯데월드 타워를 지었습니다. 그것을 놓고 책을 쓸 때에 한 줄이면 끝나는 것입니다. 업적은 내가 백억을 벌었다, 천억을 벌었다, 오십조 원을 가진 세계적인 억만장자다. 한 줄이면 다 끝납니다. 그러나 아, 여러분, 아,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삶의 내용은 수천 수십만 줄로 어, 써도 부족한 것입니다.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 삶의 내용들, 또 성령을 체험하고 여러 가지 은사를 받은 것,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지혜를 받아 전국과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전파하게 된 것들, 기도에서 응답받은 것, 수많은 것들을 책으로 쓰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은 것들도 얼마나 많습니까? 제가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했는데 그렇게 암송한 것은 제 인생에 그만큼 많은 문제들이 부딪혀왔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암송을 했던 것입니다. 천 구절을 암송했다면 천 가지 문제에 부딪혔던 것이고, 저는 삼천 구절 정도를 암송했는데 삼천 가지의 문제에 부딪혔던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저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께 수백 가지, 수천 가지를 기도해서 응답받았습니다. 제가 가진 것은 하나부터 천 가지, 만 가지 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입니다. 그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을 책으로 쓰고, 문제에 부딪혀 성경 말씀을 암송한 것을 책으로 쓰고, 복음을 깨달은 것을 책으로 쓰고, 그렇게 책으로 전도하는